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삼천만 원 미만대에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다양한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지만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선택을 하셨습니다. 금일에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 팔십 차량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삼천만 원 미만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 G 팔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다양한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지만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선택을 하셨습니다. 해당 차량의 옵션이 꽉 차게 알차게 넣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은 가성비로 가져온 차량입니다. 삼천만 원 미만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해당 차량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금일 준비한 차량은 삼천만 원 미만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대형 세단 G 팔십 차량을 준비를 했습니다. 편의장치가 굉장히 잘 되어 있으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원 설명입니다. 제네시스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이륜 등급 차량입니다. 형식은 이천이십일 년, 등록은 이천이십 년 칠월 달에 등록이 되었고요. 현재 주행수 구만 사천이백삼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수리 이력이 있습니다. 본닛 후드는 단순 교환이 되었고요. 뒤쪽에 리어 패널이 수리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은 유사고 차량으로 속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금액을 저렴하게 가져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추가적인 옵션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에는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리얼 우드 내장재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 인치 휠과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고요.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뿐만 아니라 멋스러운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을 배려한 기술이죠. 이 열 컴포트 원과 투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독립식 공조기 적용되어 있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통풍 시트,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적용되어 있고요. 씨씨티비를 역할을 해주는 빌트인 캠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끄시고 최장 열두 시간까지 녹화 가능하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차주님이 어떻게 관리를 하셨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실내 영상입니다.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헤드램프는 full 엘이디 헤드램프 적용되어 있고요. 하이 빔 보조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전면 라디에이터 크롬 몰딩을 보시면 crest 무늬가 굉장히 세련되게 표현이 되고 있고요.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긴급 제동과 반자율주행 모드를 위한 레이더 센서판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헤드램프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어, 너무나 깨끗하고요. 전면 도장의 색상을 바로 이어 있습니다. 금일 광택 작업이 마무리가 되었기 때문에 광이 번쩍번쩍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유리를 보셔도 깨끗하고요. 그렇지만 전면부기 때문에 약간의 미세한 스톤 칩은 있을 수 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옆쪽 휀다의 모습입니다. 굉장히 날렵한 모습이 연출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휀다 쪽 부분 보시면 약간의 미세한 swirl mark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휠 컨디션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이십 인치 휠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 적용되어 있습니다. 편안한 승차감을 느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하단을 보시면 이쪽에 상처, 이쪽에도 보이고 있고요. 이쪽 끝쪽에도 약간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약 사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를 보시면 날렵하고요. 그리고 사용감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이처럼 도어를 비스듬히 보시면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굉장히 좋고요. 뒤쪽 휀다까지 쭉 이어진 캐릭터 라인이 날렵함을 더했습니다. 그리고 휠 타이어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이쪽에도 림 쪽에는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 이쪽 뒤쪽에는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후면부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쿼드 램프가 반겨주고 있습니다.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죠. 굉장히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하고 있습니다. 일팔구사 번 말씀하시면 보다 빠른 상담이 가능하시고요. 트렁크 개방 버튼은 뒤쪽에 구비가 되어 있고요. 전동 트렁크 적용되어 있습니다. 널찍한 적재 공간이 마련되어 있고요. 사용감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이 scuff plate를 보셔도 흠집 난 곳 전혀 보이고 있지 않고요. 약간의 사용감만 미세하게 보여지고 있네요. 트렁크 버튼은 상단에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작동 잘 되고 있습니다. 어, 해당 차량은 그 뒤쪽에 사고가 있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리어 패널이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범퍼 안쪽에 되어 있는데 그 부분이 수리가 된 차량입니다. 운행하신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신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을 제가 이렇게 꼼꼼하게 설명해 드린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해당 차량의 흠집을 잡는 게 아니라 보다 더 투명한 정보를 드리고자 꼼꼼하게 설명해 드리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성능 기록부, 보험 이력 모두 고지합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시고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뒤쪽 휀다의 컨디션입니다. 뒤쪽 휀다 컨디션, 네, 고지사항 없이 깨끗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휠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휠 쪽에 보시면 이쪽에 스크래치, 요 끝쪽에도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도어를 이처럼 비스듬히 보시면요, 문콕이나 단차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뒤 도어 컨디션 너무나 좋고요. 사이드 미러 쪽을 살펴보겠습니다. 어, 위쪽은 깨끗하고요. 약간의 부페인트 자국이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쪽 라인에 조금 미세하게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앞쪽 휀다 모습을 보시면 앞쪽에는 사용감 없네요. 휠 컨디션 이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스크래치 이렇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좀 멀리서 보실 텐데요. 제네시스의 철학이 뭔지 아세요? 역동성과 우아함을 강조한 차량입니다. 날렵하면서도 강인한 모습, 우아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차량이기도 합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 살펴보셔야죠. 첫 번째 자입니다. 성능 기록부에는 후드와 리어 패널이 교환이 된 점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유사고 차량으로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두 번째 자입니다. 미세류 일절 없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보험 이력입니다. 내차 피해 한 건 이백여만 원이 잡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 판정상 후드, 리어 패널 교환이 된 차량입니다. 그리고 해당 차량은 장기 렌트로 이용하신 차량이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습니다. 실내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네, 도어 트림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되어 있고요. 수동 선블라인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이 투톤으로 이루어진 마감재가 먼저 보여지고 있고요. 어, 사용감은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거주성 자체를 보셔도 널찍한 공간이 되어 있기 때문에 패밀리카나 업무용 카로도 안성맞춤이고요. 시트 컨디션을 살펴보시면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퀼팅이 들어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열 컴포트 원과 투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전동 시트, 독립식 공조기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열을 많이 배려한 옵션이 적용되어 있고요. 반대쪽 시트 컨디션 바로 이어 있습니다. 반대쪽 상태도 너무나 좋죠. 찢김 스크래치 보여주고 있지 않고요. 팔걸이 쪽을 보셔도 네, 사용감 묻어나고 있지 않습니다. 네, 현재 이 열에 탑승한 모습입니다. 제 신장은 백팔십일입니다. 이처럼 legroom과 헤드룸 넉넉한 공간이 되어 있고요. 고급 세단에만 적용이 되어 있는 이 열 화장 거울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양한 편의장치가 많지만 이처럼 독립식으로 공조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조작하시기 굉장히 편하십니다. 와, 진짜 컨디션 상태는 매우 훌륭합니다. 어, 이 정도의 스펙에 저렴한 금액에 가져온 차량이니까 아, 기대하시고 기다리셔도 되십니다. 잠시 뒤에 가격 공개를 해드리고요. 일 열에는 어떠한 옵션이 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시죠. 출발하시죠. 후측방 감지기 되어 있고요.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이중접합 차음유리 적용되어 있고요. 우드 내장재가 먼저 반겨주고 있습니다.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이 안쪽을 살펴보시면 계기판 밝기 조절, stop and go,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주유구 버튼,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동식 tilt telescopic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시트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어우, 지금 모습을 보셔도 사용감 전혀 느껴지고 있지 않습니다. 프라임 나파 가죽 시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착좌감은 굉장히 좋을 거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 lumbar support 기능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실내에 탑승을 했습니다. 시동을 바로 걸어보겠습니다. 어, 엔진은 굉장히 정숙합니다. 네, 스티어링 휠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음성인식 블루투스 기능, 반대쪽에는 차간 거리 유지가 가능한 반자율주행 모드, paddle shift 적용되어 있습니다. 네, 클러스터의 모습입니다. 슈퍼비전과 티에프티, 엘시디 클러스터의 조합이고요. 현재 주행수 구만 사천이백십칠 킬로미터 주행이 되었습니다. 트립 메뉴를 누르시면요, 이와처럼 차량의 정보 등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을 살펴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 추가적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대시보드 상태를 보셔도 스티커 자국 전혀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하단을 보시면 에어밴드와 우드 내장재, ambient 무드 등이 잘 조화를 되면서 와, 굉장히 세련되게 연출이 되고 있네요. 그리고 위쪽에는 스웨이드 내장재 적용되어 있고요. 실내 등은 엘이디 등으로 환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빌트인 캠 단축키 되어 있고요. 뒷좌석 전동 커튼, 하이패스 카드는 이 앞쪽에 삽입을 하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frameless 룸미러 적용되어 있고요. 십사 점 오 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의 모습입니다. 지도의 모습은 이와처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모드를 전환시키고 싶을 땐 나침반을 누르시면 이와처럼 모드를 전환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진의 영상 바로 보여드릴게요. 후방 모니터와 센서 등이 표시가 되고 있습니다. 큰 화면 덕분에 삼분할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메뉴에 진입을 하실 때는 홈 메뉴를 진-, 누르시면 되세요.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보여지고 있죠. 폰 프로젝션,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어 지원되고요. 뒤쪽에는 각종 미디어에 관한 단축 아이콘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으로 진입을 하시면 차량 설정으로 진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옆쪽에 굉장히 많은 아이콘들이 생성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전방안전, 차로안전, 후측방 안전은 최대 보험료 칠 퍼센트 할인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처럼 한번 꾹 누르시면 옆쪽에 이미지를 참고를 하시면서 추가적인 설명란이 위쪽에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보시고 설정하시면 굉장히 편하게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서 살펴보셔야 하는 건 라이트 쪽으로 진입을 하시면요, 실내 무드 조명, ambient 무드 등을 전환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는 지금 보라색으로 표현이 되고 있는데요. 내 기분 취향껏 전환을 하실 수가 있고요. 총 색상은 육십사 가지의 색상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더 하단을 보시면 우드 마감재, 그리고 단축키 버튼, 그리고 여기서 하나 고지사항이 있는데 약간의 버튼에 필름이 약간 떨어지는 모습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용감 묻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풀 오토 공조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열선 통풍 시트 되어 있고요. 핸들 열선, 공기청정 기능, 이 열도 조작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에 자녀가 타셨을 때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조작을 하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고요. 더 하단을 살펴보겠습니다. 무선 충전 패드 단자, 카플레이 등을 연결하실 수 있는 유에스비 A 단자 적용되어 있고요. 제네시스 컨트롤러의 모습입니다. 이와처럼 다이얼 형식으로 조작하실 수 있고요. 위쪽에는 마우스 패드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상하 좌우 움직여서 조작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되어 있고요. 전자식 변속 다이얼 적용되어 있습니다. 드라이브 모드, view 버튼, 주차 감지기, on off 버튼 되어 있고요. 스마트 키는 이와처럼 되어 있습니다. 한 벌이 구비가 되어 있고요. 동승석 컨디션 살펴보겠습니다. 동승석에도 사용감 전혀 찾아볼 수 없고요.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walk-in device 적용되어 있고요. 해당 차량의 옵션이 꽉 차게 알차게 넣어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편의장치도 잘 되어 있지만 해당 차량은 가성비로 가져온 차량입니다. 삼천만 원 미만대에서 구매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밖으로 나가서 빠르게 가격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꼼꼼히 살펴보셨습니다. 금일 차량 어떠신가요? 마음에 드시나요? 해당 차량의 신차 금액은 육천삼백사십이만 원에서 쭉 감가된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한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의 판매 금액은 이천구백구십만 원입니다. 해당 차량은 사고 이력 때문에 보다 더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해당 차량의 컨디션 영상으로 통해 보신 그대로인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 빠르게 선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차량에 궁금하신 점이나 기타 문의사항이 있으실 땐 언제든지 저 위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언제나 상담 가능하십니다. 금일도 끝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너무 감사드리고요. 보다 더 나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차파는남자 송우진입니다. 감사합니다.